안녕하세요, 헬시라이프입니다. 오늘은 본인에 맞는 음식 이야기입니다. 끝까지 보시면 좋은 정보가 가득한 헬시라이프입니다. 우리 주위에 살이 쪄서 비만한 사람들을 자주 보지만 영양결핍인데도 불구하고 살이 찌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들을 위한 식욕 조절을 위한 가이드를 해볼까 해서 한번 말해봐요. 우리 몸은 부족한 영양소가 있을 때 그것이 보충될 때까지 계속적으로 뇌를 자극하여 음식을 먹게 합니다. 언제 어떤 상황에서 가장 음식 조절이 어려운지 관찰하여 일지를 쓰고 부족하다고 판단되는 성분이 나오면 그 성분이 다량 포함된 음식을 만들어 먹어보는 것입니다. 이런 원시적이면서도 간단한 방법이 때로는 상당한 위력을 발휘할 때가 있는데 여러가지 음식을 먹어보면서 자신의 식욕과의 상관관계를 밝혀볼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사례들을 소개하면 식욕과 관련된 대표적인 영양소로 비타민을 예로 들 수 있는데요. 첫째, 우울하거나 변비가 지속되는 사람들이 식욕 조절이 안 되는 경우에는 비타민 B1의 부족을 생각할 수가 있는데 비타민 B1을 콩과 견과류로 우선 이런 식품을 먹어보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둘째, 입안이 잘 허는 사람, 피부가 자주 건조하고 가려우면서 식욕 조절이 안 된다면 비타민 B1은 우유, 생선, 달걀에 많이 함유되어 있어 식욕 조절에 도움이 되죠. 셋째, 설사를 자주 하며 푸른 변을 자주 보면서 식욕 조절에 문제가 있다면 나이아신이 부족할 가능성이 높죠. 이때는 참치, 땅콩 같은 것들이 좋습니다. 넷째, 신경이 예민하고 피로를 많이 느끼며 현기증을 자주 느끼는 동시에 살이 많이 찌는 분은 비타민 B6의 부족으로 인한 문제일 수 있으니 생선류, 콩, 달걀에 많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다섯째, 감기에 자주 걸리며 면역 기능이 떨어지고 먹는 것에 비해 피부가 거칠고 쉽게 피곤을 느끼면서 식욕은 왕성한 경우 비타민 A의 문제일 수 있어 치즈, 달걀, 버터를 먹는 것이 식욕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생활 방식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영양 불균형이 생긴 것이므로 생활 방식을 바꾸고 주기적으로 자신의 식욕을 체크하면서 부족한 부분이 무엇인지 찾아내야 합니다. 또한 부족한 영양소는 매번 바뀔 수 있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시고 음식으로도 식이조절이 안 되실 때 참고하실 수 있도록 동영상 아래 남겨놓았으니 참조하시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은 저희에게 힘이 됩니다.